수리논술은 수학GPT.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동국대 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는 비만과 과체중이라는 단어의 위치가 바뀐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험생들이 시험장에서 풀 수가 없었기 때문에 모든 응시자의 답안을 전원 정답 처리하기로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저는 이 문제 원래 출제 의도대로 비만과 과체중의 위치를 바꿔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비만이 아니라 과체중이고 여기가 과체중 대신에 비만으로 풀면 됩니다. 바꿔서. 그래서 과체중일 확률을 P라고 놓고 비만일 확률을 Q라고 놓으면은 Q라고 하면은 조건에 의해서 지금 조건에서 과체중 또는 비만일 확률은 2분의 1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P 더하기 Q가 2분의 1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임의로 3명을 뽑았을 때 과체중이 1명일 확률이 0.75의 3승이라고 하니까 3 곱하기 P 곱하기 1 마이너스 P의 제곱이 0.75의 세제곱인 것이고 임의로 3명을 뽑았을 때 비만이 1명일 확률이 125분의 48이라고 하니까 3Q 1 마이너스 Q의 제곱이 125분의 48이 됩니다. 그러면은 좀 계산하기 좋게 숫자를 줬어요. P 곱하기 1 마이너스 P의 제곱은 0.25 곱하기 0.75의 제곱이 되고 Q의 1 마이너스 Q의 제곱은 5분의 1 곱하기 5분의 4의 제곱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위의 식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P가 0.25라고 하시면 전혀 논리적이지가 않죠, 지금. 왜냐면 P 0.25 말고 다른 P값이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문제는 확통이랑 미적이랑 섞어서 낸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논리적으로 설명해라 이런 문제니까 fx를 x 곱하기 1 마이너스 x의 제곱이라고 놓으면은 이거의 그래프의 개형을 알아야 되니까 f'(x를 구하면, 계산하면 1-x 곱하기 1-3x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면 개형은 1, 일단 0과 1을 지나는데 3분의 1까지는 증가할 거고 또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림과 같다. 따라서 지금 그러면 p가 뭔지를 알고 싶은데, 그러면 y는 fx와 y는 0.25 곱하기 0.75 제곱의 그래프의 교점을 생각해 보시면 y는 0.25 곱하기 0.75는 대충 이런 직선이 될 텐데 0과 1 사이에서 두 군데에서 만나겠죠. 고려하면은 p는 0.25 이거나 이게 1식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1식 또는 p가 3분의 1보다 커야 됩니다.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 p가 0.25라고 단정 짓기는 이르고요. 왜냐하면 두 가지 케이스가 가능하니까 이런 거를 아직은 고려를 해줘야지 되고, 마찬가지로 q는 지금 0.2일 가능성이 있고, 이거 2식이라고 하면은 q가 3분의 1보다 큰 상황, 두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p 또는 q가 3분의 1보다 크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p가 3분의 1보다 크거나 q가 3분의 1보다 크면은 그 아까 맨 처음에 조건 이걸 만족시킬 수가 없죠. P 플러스 q가 2분의 1을 이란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다.
그래서 P는 0.25이고 Q가 0.2다. 왜냐면 P가 0.25인데 Q가 3분의 1 넘어버리면 P 더하기 Q는 0.5를 넘을 거고, 마찬가지로 Q가 0.2인데 P가 3분의 1 넘으면은 이걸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P랑 Q를 구했으니까 이제 그 정규분포 확률값만 구해주면 되겠죠. 이제 체질량 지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놓으면은 이거 x는 정규 분포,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 시그마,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P가 비만일 확률인데 비만은 체질량 지수가 25 이상일 때라고 했고 이 확률이 0.2고 P 더하기 Q를 해보시면 체질량 지수가 23 이상일 때, 그러니까 과체중이거나 비만일 때의 확률은 0.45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표준화를 하면은 확률 변수 Z는 표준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그러면은 표준화를 해서 다시 생각해보면 Z가 시그마분의 25-m보다 클 확률이 0.2고 Z가 시그마분의 23-m보다 같거나 클 확률이 0.45니까 지금 그 문제에서 주어져 있던 표준 정규 분포표, 물론 정확히는 모르지, 뭐가 문제였을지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거 세 개는 무조건 있었을 테니까 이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일단은 구할 수가 있고, 그래서 시그마분의 25-m이 0.84 라는 걸 알 수 있고 시그마분의 23-m이 0.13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이 체질량 지수가 23 초과이면서 27 미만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표준화를 해보시면은 이거의 확률을 구하라는 거니까 P Z가 시그마분의 27 마이너스 m보다 작을 확률 빼기 23 마이너스 m 이걸 하면 되는데, 지금 이 뒤에 거는 뭔지 알고 앞에 거 이거는 모르는데 시그마분의 27 마이너스 m이 뭔지를 모르는데, 근데 이거 두 개에서 시그마분의 27 마이너스 m이 뭔지를 알 수 있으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시그마분의 27 마이너스 m은 1.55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이게 1.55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또 여기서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보시면은 0.94 마이너스 0.55가 돼가지고 0.39가 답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